일 번은 A, B, C, D가 크기 순으로 되어 있는데 아, 가 조건에서 다 제곱수인 걸 알 수 있어요. 그죠? 네. 다 어떤 수의 제곱수일 테고 <clears throat> 근데 A하고 D를 더해서 사십오래요. 그럼 제곱한 수의 합 중에서 사십오가 되는 게 별로 없지 않겠어요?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까? <laughs> 일, 사, 구, 십육, 이십오, 삼십육. 더 볼 필요 없겠다. 어떻게 하면 사십오가 나오죠?
이랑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죠? 아, 그러니까 이게 네, 구하고, 아, 이게, 이게 제일 크죠? 이게 삼십육. 이게 구. 이렇게 되나 봅니다. 그럼 좀 뻔하다. 삼, 사, 오, 육이겠는데? 네, 그래서 문제가 풀렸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어, 이 차이? 이 차이하고 이 차이를 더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어, 그리고 이제 차이 구할 때 그냥 삼십육 빼기 이십오 이렇게 해도 되는데 좀 더 멋있게 합차 공식으로 생각해보죠. 이걸 뺀 다음에 이제 더하면 되는 거잖아. 근데 빼면 합과 차를 구하면 되는, 되잖아요. 그죠? 근데 차이가 무조건 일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합만 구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걸 풀면 이거, 이거 두 개 빼면 육 더하기 오라고, 이거 두 개 빼면 사 더하기 삼이고, 그냥 그 이걸 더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 더하기 구 하시면 되겠죠. 첫 번째 문제는 이렇게 풀 수 있겠네요. 두 번째 문제를 이어서 봅시다. 어, 두 번째 문제는 정사각형 모양의 종이가 있다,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한 변의 길이가 팔이, 팔이라고. 그러니까 제곱근 단원이어서 이제 정사각형, 제곱 막 이런 것들이 나, 등장하는 것 같아요. 그 이제 막 접어갈 거예요. 접어가면은 아, 넓이가 절반씩 된다는 게 핵심인 것 같아요. 왜냐면 <clears throat> 어, 루트 이라는 수는 바로 넓이가 이인, 넓이가 이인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 그게 루트 이거든요. 그래서 넓이하고 한 변의 길이 사이의 관계가 제곱근 관계여서, 자, 그렇다면 삼 단계에서 만들어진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이렇게 해보는 거죠. <clears throat> 넓이가 팔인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일단 루트만 씌우면 되는 거예요. 넓이가 일 단계에서 절반되고 이 단계에서 절반이 또 되겠죠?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넓이가 팔이 아니고 한 변의 길이가 팔이네요. 쏘리.
그렇게 크크크 웃을 필요 없지 않냐? <clears throat> 팔의 제곱 이렇게. 네. 또 이분의 일 이렇게. 이게 이제 넓이 됐어요. 이게 삼 단계 넓이죠? 네, 거기에 루트 씌우면 한 변의 길이가 나오겠네요. 팔이 약분되니까 그냥 루트 팔이겠네. 음, 그래서 답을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여보세요? 아, 루트 팔이라고 나와있구나. 이 루트 이라고 나와있고. 네, 그럼 삼 번 봅시다. 삼 번은 네, <clears throat> 별거 아닌데 맨날 틀리는 그런 문제네요. 아, 루트 제곱은 절대값과 같죠. 네, 절대값 같고 거기에 있는 식이 어쨌든 핵심이 뭐냐면 이 식이 그대로 나오느냐 부호가 바뀌어서 나오느냐 그것만 판단하면 돼요. 네. 둘 중에 양수인 모습으로 나온다 라는 게 절대값 대입이죠. 이 단원에서 여러분들 이것만 극복하면 돼 라고 할 정도로 루트 a 제곱은 뭐죠? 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할래요?
A.
네, A라고 처음에 다들 그렇게 대답합니다. 그리고 이제 눈치를 주죠.
뿔마 A.
예, 그럼 눈치를 받고 나면 또 뿔마 A라고 대답합니다. 그래서 또 눈치를 줍니다. 그럼 이제 뭐라고 대답해야 되죠? 세 번째 대답이 보통 나오는데. <laughs>
루트 A. 뭐지?
절대값 <laughs> 아니, 루트 A 제곱은 뭐죠? A요. 뭐? 뿔마 A요. 뭐라고?
절대값 A.
예, 절대값 A라고 마지막에 대답이 나옵니다.
아,
네. 아, 만약에 루트 A 제곱이 A라면 이제부터 루트 마이너스 삼의 제곱, 그러니까 루트 구는 마이너스 삼인 겁니다. 말도 안 되죠, 그죠?
아,
아, 루트 A 제곱이 A면 얘는 A여야 되니까 마이너스 삼 나와야 된다고. 근데 말도 안 된다고. 그래서 얘는 틀렸어요. 수민이 이해 안 됐니? 여기서 A가 뭘까요?
마이너스.
그렇죠, 마이너스 삼이죠. 루트 A 제곱이 A라고 대답을 한 학생은 루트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마이너스 삼이라고 대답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오, 말도 안 되잖아요. 그죠? 네, 이런 거라고요. 그럼 이제 뿔마 A는 왜 틀렸냐? 여긴 어쨌든 값이 하나인데 값이 두 개인 거야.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죠? 네. 그래서 얘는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clears throat> 어, 이런 걸 보아하니 이 두 개는 결국 같은 값을 갖는데 아, 모습이 다르니까 이걸 기준으로 표현을 하자면 아, 이것의 양수 버전으로 나온다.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어쨌든 이 값은 양수다. 그게 핵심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아, <laughs> 루트 x 이것의 부호는 어떻게 될까요? x가 영은 아니라고 합시다. 이것의 부호는 뭘까요? 하면 얘는 무조건 양수입니다. 알겠어요? 왜냐면 루트의 부호를 결정하는 것은 이 앞쪽이거든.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야지 음수가 되는 거예요. 근데 얘는 지금 플러스가 생략되어 있는 형태잖아. 그 무조건 양수인 거예요. 중삼 때까지는. 고등학교 때는 이제 이 안이 음수임을 배우죠. 그런데 안이 음수면 어차피 부호 따위가 없어요. 허수는 크기가 없거든. 양수, 음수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어차피 네, 다루지도 않고 부호 따지지도 않으니까 만약에 부호를 질문했다면 그 부호는 안의 값을 가지고 대답하는 게 아니고 루트 앞에 부호를 가지고 대답을 하는 거라고. 예, 이게 핵심이에요. 네. 어, <clears throat> 그래서 네, 얘는 얘는 부호가 어떻게 될까요?
양수,
감사합니다. 양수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양수로 나와야 되는 거야. 그게 이 말과 똑같은 거야. 이것의 부호는 뭘까요?
양수.
양수. 아, 절대값이란 것은 놀랍게도 원점부터의 거리거든요. 그 다음에 거리는 음수가 없죠. 네, 어쨌든 양수로 표현하라 그런 식의 얘기예요. 똑같은 의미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걸 이렇게 설명할 거야. 그러니까 얘는 a가 a로 나올 수도 있고 마이너스 a로 나올 수도 있어. 이 값은. 뭐 제곱과 루트가 상쇄되니까. 그렇다고 해서 a로 그대로 나오는 건 아니라고. 이게 a 아니면 마이너스 a로 나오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면 이건 납득이 되잖아. 그치? a가 만약에 양수라면 이렇게 나올 테고 a가 음수라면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근데 a가 양수라면 이렇게 나오는 이유는 이렇게 설명할래. 이게 양수니까. a가 음수라면 이렇게 나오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할래요. 이게 양수니까. 알겠어요? a가 음수면 저게 양수잖아요. 얘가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면은 마이너스 삼에 마이너스 붙인 게 나와야 된다. 그래야지 양수가 되는 거니까. 그게 루트 a 제곱을 다루는 방식이야. 생각하는 방식이야. 좀 납득이 됐, 됐습니까? 자, 납득이 되셨다면 저는 이제부터 이렇게 설명해 보려고. 이 값은 양수인지 음수인지 아직 판단 안 했을 때는 둘 중에 하나로 나오는 게 확실합니다. 네, 둘 중에 양수인 모습으로 나오겠죠. 라고 설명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루트 마이너스 a 플러스 a분의 일의 제곱 루트 마이너스 이에이의 제곱. 아, 다 절대값으로 문제를 해석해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완벽히 똑같은 말이거든요. 교과서에 이것의 정의하고 이것의 정의가 다 어떻게 나와 있냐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A 아니면 마이너스 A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어, 범위 나왔어. 이게 양수일 때는 이렇게, 음수일 때는 이렇게 된다고. 네. 여러분 뭐 어떤 함수 에프엑스가 범위 나와서 나온 거 몇 번 봤었죠? 그죠? 그런 거와 똑같은 거야. 이때는 이렇게 이 식으로, 이때는 이 식으로 나온다. 그런 식의 말과 똑같은 거야. 네. 이제 영일 때만 빼먹었잖아요. 그죠? 영일 때는 여기다 등호 집어넣어도 됩니다. 왜냐면 a가 영이면 영 나온다고 할 수 있잖아요. 그죠? a가 영이면은 a가 나와. 영이 나와. 근데 이렇게 여기다 집어넣어도 상관없습니다. a가 영이면은 그 값은 마이너스 영이야 라고 해도 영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등호는 아무 데나 집어넣어도 상관없는데 관습적으로 이 a를 쳐다보는 쪽으로 집어넣게 되는, 되는 거죠. 근데 헷갈리면 둘 다 집어넣으세요. 자, 그래서 얘는 이거 아니면 이 형태로 나오게 됩니다. 얘는 이거 아니면 이 형태로 나오게 됩니다. 그걸 이제 더하는 문제인 거예요. 이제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범위에서 어떤지. A가 영 점 일이에요. 아니 영 점 몇이에요? 그럼 둘 중에 뭐가 양수겠어요? 위, 아래?
아래.
네, 감사합니다. 자, 아, A가 영 점 몇이면 이분의 일, 삼분의 일 같으면 A가 클까? A분의 일이 클까?
A분의 일.
아, 그럼 뭐가 양수겠어요?
위요.
예, 감사합니다. 자, 뭐가 양수겠어요?
아래.
네, 이렇게 세 개 더하시면 됩니다.
오.
네, 이렇게 접근하면은 결코 틀릴 일이 없어요. 근데 이건 되게 자주 틀리는 거니까 네, 모쪼록 이렇게 앞으로 접근했으면 좋겠습니다. 둘 중에 선택하는, 양수를 선택하는 방식으로.
네.
자, 그 다음에 사 번. 사 번은 A, B는 일부터 육까지다. 그 말을 뭐 주사위라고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때 루트 이백 에이비가 자연수가 되려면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A도 B도 일부터 육까지. 루트 씌워놓고 자연수다 라고 하는 것은 뭐 이게 제곱수다 라는 얘기일 테고, 당연히 소인수분해해서 좀 살펴봐야겠죠. 이백을 소인수분해하면 소인수분해까지도 필요 없겠다. 그냥 이렇게 합시다. 이 곱하기 제곱수예요. 그죠? 그럼 십은 이제 괜찮습니다. 이만 네, 루트 밖으로 빠져나올 수 있으면 돼요. 그럼 자연수가 되겠죠. 그렇다면은 A, B가 이 곱하기 어떤 것의 제곱수면 돼요. 이게 이하면 된다고. 그럼 이도 제곱되고 이것도 제곱이고 이것도 제곱해서 괜찮아지는 거죠. 그럼 이제 <clears throat> 일, 이, 삼, 사, 오, 육의 조합에서 이렇게 되는 것을 생각을 해봅시다. 자, 어, 이제 A하고 B인데 하나 기준으로 생각을 하죠. 훑어 내려가죠. 만약에 일과 조합돼서 이렇게 나오는 게 있을까요? 그럼 이쪽이 아예 이렇게 생겨 먹어야 돼. 이 곱하기 제곱수인 게 있나? 이 곱하기 제곱수인 것은 여기 있습니다. 이게 이 곱하기 일의 제곱이거든.
음.
이 곱하기 일의 제곱, 이 곱하기 이의 제곱. 아니 그냥 이렇게 써놓고 하자. 이 곱하기 삼의 제곱. 이것도 괜찮다. 이 곱하기 사의 제곱. 이, 이, 사, 팔, 이, 구, 십, 열여덟, 이, 구, 삼십이 뭐 이렇게 하면 된다고. 어. 근데 주사위는 아무리 큰 수 곱해봤자 삼십육이잖아. 여기까지 밀 것 같아. 더 이상 볼 필요 없을 것 같아. 그럼 곱해서 이렇게 나오는 조합을 그냥 찾아도 되겠다. 어, 그러면은 이거 있겠네요. 그죠? 이거 있으면 당연히 이쪽도 있는데 나중에 두 배 하면 되는 거니까. 네. 그럼 팔 나오는, 네? 네. 팔 나오는 조합은 이거밖에 없죠. 그죠? 그 다음에 열여덟 나오는 조합은 이거밖에 없죠? 또 있나? 없죠? 네. 그 다음에 삼십이 나오는 조합이 있나요?
아니요.
없죠? 아, 이 조합. 그러면 하나, 둘, 세 개니까 여섯 개 나오겠다. 그죠?
음.
그래서 확률은 삼십육분의 육이어서 육분의 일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그 다음에 오 번. 자, 오 번은 두 자리 자연수가 삼을 곱했을 때, 사를 곱했을 때, 오를 곱했을 때 다 무리수다. 그렇게 되는 x의 개수는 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아이고, 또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두 자릿수는 얼마부터 얼마까지겠죠? 감사합니다. 십부터 구십구까지겠습니다. 거기에 유리수가 많을까요? 무리수가 많을까요?
무리수.
아, 정말요? 아, 아, 그렇죠, 그렇죠. 네.
<laughs> 유리수.
오, 맞습니다. 제가 자연수하고 한정 짓지 않았으니까 모든 수를 하면은 놀랍게도 무리수가 많습니다. No. 수학자들이 아는 사실인데 어떻게 알았을까? <laughs> 네. 근데 그냥 두 자리, 두 자리 자연수 중에서는 무리수 따위는 없습니다. 그죠? 예, 유리수만 있겠죠. 근데 이제 아, 루트를 씌웠을 때 무리수가 되는 거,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좀 얘기가 달라지겠죠. 루트를 씌웠을 때 무리수가 되는 것과 루트를 씌워도 유리수가 되는 것을 비교해보면 제곱수와 제곱수가 아닌 수 이렇게 되겠다. 그죠? 그러면 이제 두 자릿수 중에서 제곱수가 많아, 제곱수가 아닌 수가 많아 이렇게 물어볼게요. 제곱수가 아닌 게 압도적으로 많죠? 제곱수는 몇 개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아, 질문이 무리수는 이 질문과 유리수는 이 질문이 있다면 답이 어느 쪽이 더 적게 나오냐면 이쪽이 적게 나와요. 이건 제곱수만 찾으면 되거든. 이건 답이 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쪽으로 풀 겁니다. 그래서 거꾸로 빼면 되잖아. 그죠? 네. 이제 우리는 뭘 찾으면 되냐면 <clears throat> 삼을 곱해도 사를 곱해도 오를 곱해도 제곱수가 되는 수를 찾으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그런 게 있어? <laughs> 잠깐만. <clears throat> 두 자리 자연수인데 모두 무리수가 돼야 돼. 잠깐만. 또 우리 최근에 명제 배웠죠? 모두 무리수의 반대말.
모두 유리수.
오, 잘못 배웠는데.
어, 아니, 모두,
모든의 부정 배우지 않았어요?
아,
예, 어떤.
아.
<laughs> 어떤 건?
<laughs>
<laughs> 어, 어떤 것은 모두 유리수니까 어떤 게 유리수란 말과 같은 말. 예, 이게 반대말이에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셋 중에 하나만 유리수가 돼도 저게 아닌 상황이 되는 거야. 모두 유리수란 말에 어긋나는 말이 되는 거지. 아, 네. 아니, 아무래도 셋 다 유리수가 되는 경우는 없는 것, 셋 다 제곱수가 되는 경우는 없는 것 같아서 그냥 이게 제곱수인 것과 이게 제곱수인 것과 이게, 이게 제곱수인 것을 따로 찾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어, 삼 곱해서 제곱수가 되는 것은 어떤 거냐? 놀랍게도 <clears throat> 아, 삼 곱하기 제곱수면은 x가 이거면 사, 세 배 하면 제곱수가 됩니다.
그죠? 네. 어, 두 자릿수 중에서 이런 게 몇 개가 있는지 그것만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제곱수에서 두 자리를 막, 아 잠깐, 제곱수는 일, 사, 아, 가로 방향으로 그냥 쓸까? 일, 사, 구, 십육, 이십오, 삼십 몇 개 안 되니까. <clears throat> 여보세요? 나 왜 이런 거 못하니? 사십구, 육십사, 여기까지만 합시다. 세 배 하면 두 자릿수 넘어가 버리잖아요. 그죠? 네. 세 배 해도 두 자릿수인 게 이것부터다. 그죠?
음.
여기서부터 세 배 해도 두 자릿수인 것은 여기까지인 것 같다. 네. 그래서 이거 네 개 나옵니다.
어.
자, 그 다음에 네 배 해서 제곱수가 되는 x값은 네, 제곱수의 네 배겠죠. 네 배 해서 제곱수가 되는 것 여기서부터네요. 또 이거 백, 백이니까 세 자릿수 되죠. 그러니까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이거 세 개 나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아, 이런 다채로운 수업이라니. 자, 다섯 배에서 제곱수가 되는 것은 네, 제곱수의 다섯 배일 테고, 다시 여기서부터고 다섯 배가 얘 아직 안 넘어가죠. 그죠? 이렇게가 다섯 배. 네.
아니, 근데 삼 에이 제곱이 제곱수라고요?
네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x가 삼 에이 제곱이면 삼 엑스가 제곱수라고.
아.
네, 이렇게 동글뱅이 이렇게 쳤잖아요.
아.
같다고.
네.
네.
사 엑스는 그냥 b제곱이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사 엑스는 그냥 b제곱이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그니까.
사가 이미 제곱.
그러니까 사가
똑똑한데? <laughs> 맞습니다. 사는 이미 제곱수니까 사가 필요가 없네요. 네. 오씨, 이런 집중력이라니. 감사합니다. 그럼 그냥 두 자리 제곱수는 다 되는 거군요. 두 자리 제곱수면 다 되는 거고,
아홉 개,
x는 두 자릿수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거 두 개 빼고, 그죠?
일곱 개.
십육부터 네, 육십사, 팔십일까지겠죠? 십육부터 팔십일까지. 백은 또 안 되니까. 네. 그럼 몇 개냐면 여섯 개네요. 그죠? 이거 세 개고. 아, 다 된 것 같아요. 이제 이 중에서 혹시 겹쳐지는 게 있는지. 그건 이제 두 번 세면 안 되잖아. 그죠? 근데 겹쳐지는 게 있을 리가 없다를 이해하는 것도 이 문제를 이제 해석하는 것 중 중요한 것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 아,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될까? 이 세 개의 뭐, 이, 이것도 x예요. 이것도 x고 이것도 x야. 제곱수인데 삼 곱하기 제곱수인 게 있, 이거 제곱수 아니잖아요. 그죠? 이게 동시에 되는 거 없어요. 그죠?
네, 그 다음에 당연히 이렇게도 동시에 되는 거 없고, 그 다음에 이것도 아니 너무 당연한 거, 이게 같을 리가 없습니다. 이거 어떻게 설명하기가 어렵네. 네. 제곱수의 세 배인 거, 세 배 한 것이면서 제곱수의 다섯 배인 것인 그런 수 따위는 없으니까 겹치는 거 없으니까 그냥 다 더하면 돼요. 그래서 답은 열세 개가 되겠습니다. 아, 열세 개가 아니고 이제 그걸 빼야죠. 두 자릿수는 <clears throat> 네, 아까 소명이가 얘기해 준 것처럼 두 자릿수는 십부터 구십구까지입니다. 근데 이렇게 쓰겠습니다. 이렇게 등호를 한 쪽 없애야지 개수 세기가 편하거든. 그냥 빼면 개수가 나오는 거니까. 그래서 구십 개예요. 구십 개. 구십 개에서 이거 다 더한 열세 개를 빼면 답이 되겠습니다. 칠십칠인 것 같구나. 네, 그렇게 나오겠네요. 자, 마지막으로 육 번. 육 번은 네, 에이비는 정수고 거기에 루트 삼십사를 더하고 뺐는데 그 사이의 정수가 세 개일 때 B와 A의 차이는? 이라고 했네요. 좋아요. 육 번은 이렇게 해보죠. 루트 삼십사 먼저 살펴봅시다. 얼마쯤 되죠? 오 점 몇인가? 그죠? 그러니까 A 더하기 오 점 몇 하고 B 빼기 오 점 몇 사이에 정수가 세 개가 있어야 돼요. 그런 식의 얘기네요. 그죠? A, B는 정수고, 네. 그러면 정수가 뭐 세 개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A에서 오 점 몇이 더해지려면, 네, A는 여기서 몇 개 떨어져 있어야 되냐면 <clears throat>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가 A일 거예요. A에다가 오 점 몇을 더했을 때 이거 직전에 있어야 되는 거니까. 알겠어요? 네. 이쪽도 이제 마찬가지가 되겠죠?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B가 여기 정수여야 될 거예요. 그래야지 오 점 오, 아, 오 점 몇이 빼졌을 때, 네, 이렇게 돼야 되는 거니까. 네, 그럼 이제 에이비의, 에이비가 몇 칸 차이인지 생기, 세어보시면 되죠. 세 개, 다섯 개, 다섯 개인데 이제 한 칸이 좀 추가돼야 되나? 아, 헷갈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지금 열두 칸이죠? 네, 거의 두 칸 더. 열네 칸. 열네 칸 차이 납니다. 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